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오 장 말씀, 또 골로새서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오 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뉩니다. 일 절로 육 절은 패역한 백성을 부르시는 하나님, 칠 절로 십이 절은 이스라엘의 죄악과 남은 자들에 대한 약속을, 또 십삼 절로 이십삼 절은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이 누릴 축복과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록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음, 패역한 백성을 부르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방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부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내가 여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오히려 이방 민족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육십오 장 일 절로 일, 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어, 옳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그 패역한 백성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선민으로 세우셨고 그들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애석하게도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이때에 오히려 이방 민족이 하나님을 찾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죄악과 남은 자들에 대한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은 하나님을 능욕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죄를 지으면서 돌이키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결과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날마다 씻고 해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들을 진멸하시되 남겨둔 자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포도를 먹으면 그 알맹이를 먹고 껍데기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 껍데기 속에 즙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표현하시면서 그 즙과 같은 사람을 내가 남겨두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 즙과 같은 사람, 남겨진 사람들을 축복하는 남은 자들에 대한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로 구 절입니다.
너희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아멘. 세 번째는 그 남은 자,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의 축복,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십삼 절로 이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 어법을 보면 아, 정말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있습니다. 뭐냐면 나의 종들은 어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너희는 주릴 것이다 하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계속 공급해 주시고 마실 것을 계속 공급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줄일 것이다, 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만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마실 것을 주시고 기뻐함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부르기도 전에 응답하겠다, 그리고 말을 마치기도 전에 듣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마치고 말을 마치고 뭐를 액션을 끝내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언의 말씀을 주시죠. 이리와 양, 그리고 또 사자와 소, 또 뱀이 흙을 양식으로 삼고 나의 성산은 해함도 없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양 하고 이렇게 마지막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시겠다. 아멘. 그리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내가 듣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려고 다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예전에 우리 아이를 데리고 토이저러스를 간 적이 있어요. 토이저러스를 가서 장난감을 사주려고. 그러니까 꽤 오래됐죠. 근데 아이들이 이제 가격을 잘 모르잖아요. 들어가면 이렇게 뭐 오 불짜리도 있고 십 불짜리도 있고 이런데 그 뒤로 가면 갈수록 비싼 게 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들어갑니다. 싼 것을 구하게 하여. <laughs> 이렇게 들어가요. 이 아이가요, 어떻게 용케 알고 비싼 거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참 마음이 어렵죠. 근데 이 아이가 그 계산대 위에다 이거를 내려놔야 스캔을 하고 계산하는데 이거 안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그 내려놓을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려도 아이가 못 내려놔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이스라엘에게 축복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제가 생각할 수 있었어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이 그냥 기도가 끝나기 전에도 응답하시려고 그러고 말이 마치기 전에 그냥 어떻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려고 그러는데 애석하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섬기고 있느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 이사야서 이제 거의 마무리입니다. 내일이면 육십육 장인데 내일도 엄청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대하는 분에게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사야서 육십오 장입니다. 제게 주신 오늘 한 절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오늘 저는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사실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위의 것을 찾는 것은 하늘의 것을 찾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삶은 영원한 것을 찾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위의 것을 찾아야 할까요? 본문 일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어, 죄의 종노릇 할 때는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살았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지나가면서 예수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듣고 나서 우리의 삶이 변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하고 걸어다니고 그리고 생활하니까 살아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이지 우리 의지로 그냥 생명이 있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가 없는 삶은 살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말씀에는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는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절 말씀에는 생각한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원어의 뜻은 마음에 두고 그 일을 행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위의 것을 찾았다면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마음에 두고 그 마음에 둔 것을 갖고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 우리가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새 사람을 입었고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십 절 말씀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살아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시 새로운 창조물로, 피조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 어떤 의학자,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빌리면 우리의 세포는 각 장기마다 몇 년마다 새롭게 변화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전에 나가 내 모습이 아닌 거예요. 우리 오 년 전, 십 년 전의 사진을 한번 보시면 지금하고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세포 조직이 변하는 거예요. 이처럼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사람을 입었을 뿐만 아니라 또 새롭게 하심을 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어제, 일 년 전, 십 년 전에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가 새롭게 변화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구체적으로는 말씀을 통해서 위의 것을 찾는 삶이 무엇인지를 한번 깊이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의 것을 찾는 삶이라는 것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삶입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삶은 무엇이냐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 탐심을 버리는 것이 위의 것을 찾는 삶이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삶이라고 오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을 찾아온 젊은 부자 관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하고 동시대 살았다는 것은 영광이죠. 더더군다나 예수님과 일대일로 만났다, 대화를 나눴다. 이건 엄청난 축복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직접 카운셀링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대화를 주고받는데 예수님이 그 청년의 얘기를 듣고 몇 가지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청년이 내가 이 모든 것 다 지켰습니다. 사실 그 말에도 조금 어폐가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걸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아, 이십일 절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 갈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근심하며 갔어요. 그가 많은 재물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갖고 있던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는 생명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마음 가운데 아직 땅의 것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탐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 말씀하시고 내가 갖고 있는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 이 다 지켰다고 하는 이야기가 그렇지 않음을 반증하고 있는 것이죠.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들은 월별로 신는 구두가 따로 있어요. 어떤 분들은 절기별로 드는 가방이 따로 있죠. 주일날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실 때 남성분들은 어떻게 오세요? 씻고 그냥 아무 양복이나 탁 입고 오세요. 여성분들은 어떠세요? 날씨를 체크합니다. 온도가 덥는지 찬지. 그리고 지난주에 내가 뭘 입었지 생각하시죠. 그리고 옷장을 딱 여는데 옷이 없어요. 네, 옷이 없는 게 아니고 그날 입을 옷이 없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 땅의 것을 계속 갖고 있으면 이 탐심이 내 마음을 좌지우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삶은 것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삶이다. 두 번째는 분과 악의와 훼방을 하지 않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 마음에 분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악의가 없어야 되고 훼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이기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세 개의 아, 그 챌린지를 예수님께 하세요.
먼저 돌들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고, 두 번째는 높은 곳으로 이끌고 가서 나에게 절하면 이 땅의 모든 영광을 내게 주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이렇게 마귀가 시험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 다 이겨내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야 한다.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입니다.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은 그 사십 일을 줄인 후에 마귀의 그 시험을 이기실 수 있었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계셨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위의 것을 찾는 삶은 거짓말하지 않는 삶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한다고 그 다음날 당장 죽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거짓말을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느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큰 거짓말을 해도 양심에 가책이 되지 않아요. 교회 밖에서 그런 일들을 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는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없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 열왕기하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세 인물이 나옵니다. 엘리사와 나아만과 게하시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을 때에 이 엘리사의 그 놀라운 은혜, 그런 능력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을 치료해 주시죠. 요단강에 들어가서 몸을 씻고 나옵니다. 그때 문제는 그 뒤에 일어나요. 그 하인이었던 게하시가 아, 이제 거짓말하게 되죠. 나아만 장군은 자기 몸이 나아서 엘리사에게 사례를 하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극구 사양하고 고사하고 받지 않아요. 이 일을 본 아, 그 게하시가 몰래 뒤따라가서 아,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고 내 조, 주인이 얘기했다고 거짓말합니다. 그랬더니 나아만 장군은 그 말이 진짜인 줄 알고 실제로 주게 되죠. 오히려 두 달란트를 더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갖고 오다가 몰래 집에다 감춰둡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오 절 말씀에, 열왕기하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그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주인이 물어봐요. 그러면 얘기해야 되죠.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엘리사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이십육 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공동번역에 보면 내 심령이 감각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양심에 각인되게 돼 있어요. 그러나 땅의 것을 추구하고 있으니까, 탐심이 그 마음 가운데 있으니까 각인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면에 저는 하늘의 것을 추구하여서, 위의 것을 추구하여서 정말 성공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한 사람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바로 세리장 삭개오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일단 체격이 왜소했어요. 예수님이 그 마을을 지나가실 때에 삭개오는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예수님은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우러러보면서 내려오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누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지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뒤에 어떻게 변합니까? 재산을 절반을 가난한 사람과 나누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젊은 관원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근심하여 돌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는데, 삭개오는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나누겠다. 더 나아가서 남의 것을 속여서 토색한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진정 만났다면 하늘의 것을 구해야 되고 위의 것을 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본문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탐심을 버리고 땅의 것을 버리고 위의 것을 찾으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땅의 것을 버리고 탐심을 버리고 위의 것을 찾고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구하게 되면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떡한, 어떤 삶을 택해야 됩니까? 땅의 것을 버리고 위의 것을 찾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예배하는 것은 누구보다 먼저, 우리보다 먼저 섬긴 분이 있었습니다. 귀한 선교사님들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이 교회를 개척하시고 헌신하셨던 일 세대 우리 리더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분들이 위의 것을 추구하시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토록 풍요한 삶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우리도 역시 위의 것을 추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후세들이 함께 예배드릴 때 그들도 역시 우리와 함께 위의 것을 추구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 가운데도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땅의 것을 버리고 위의 것을 찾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은혜한인교회에 부어주셔서 예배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귀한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 놀라운 구세주 같이 찬양드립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샘솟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두 손을 높이 드시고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 처지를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언약을 맺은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 부르짖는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백성들, 위의 것을 찾는 삶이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
매일 땅의 것만을 추구하고 살던 인생이 위의 것을 찾으며 살 수 있는 인생이 됐다는 것은 큰 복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지만 계속 유의, 육의 소욕은 끊임없이 땅의 것을 추구하도록 계속 끌어당기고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육의 것을 계속 이 지체를 끊임없이 죽이는 훈련을 하지 않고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부흥성회도 너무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들 자신이 위의 것을 찾는 그런 삶으로 더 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임할 때 육의 지체의 소욕들을 정말 제하고 끊임없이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사는 인생으로 그렇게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삶이 되어질 때 우리는 위의 것을 찾는 신앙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 얹으십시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위의 것을 찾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삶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위의 것을 찾으며 오늘도 부르짖는 성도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연약한 육신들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소멸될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 소멸될지어다. 후유증은 사라질지어다. 암세포는 없어질지어다. 불치병 깨끗한 받을지어다. 모든 종양 사라져라. 불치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 받을지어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공황장애, 우울증, 불면증 사라질지어다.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이 세계 선교 땅끝까지 복음 전하며 세계 선교 마무리에 이 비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더욱더 위의 것을 찾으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부흥성회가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는 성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이 회복되어지는 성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함 없이 은총이 위의 것을 찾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제 기도하실 자리 잡으시고 어, 간절히 기도하실 때 한여름 성령 집회를 위해서 강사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번 성회를 통해서 꼭 내가 응답받아야 될 기도 제목들 구체적으로 정하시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크라이나 하루속히 전쟁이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단기 선교팀들 위해서, 또 전 세계 나가 사역하시는 우리 지엠아이 선교사님들 위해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걸어가시고.